음주운전으로 사회초년생 여성을 치어 숨지게 한 이십 대 남성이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A씨는 지난해 사월 오전 울산 현대백화점 앞 사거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이십 대 여성 B씨를 차로 들이받은 뒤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당시 A씨는 새벽까지 술을 마신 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오이 퍼센트 상태에서 차를 몰았습니다. A씨는 사고 직후 도주했다가 몇 분 뒤 돌아와 경찰관이 출동한 현장을 잠시 지켜본 뒤 다시 차를 몰고 떠났습니다. 사고 피해자 B씨는 중태에 빠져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이십사 일 뒤 끝내 사망했습니다. B씨는 불과 석 달 전 어린이집에 취직한 새내기 사회인으로 출근길에 변을 당한 겁니다. 일 심 법원은 징역 십 년을 선고했지만 A씨 측은 형량이 너무 무겁다며 항소했는데요. 이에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에 대해 실형 육 개월을 감형하면서 피해자 유가족을 향해 이례적으로 양해를 부탁한다는 취지의 말을 남겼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A씨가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공탁금을 낸 점, 유사한 사건 선고 형량을 고려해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선고 직후 유가족을 향해 슬픔이 극심한 것을 이해하고 있다면서도 다만 재판부가 형을 정할 때는 피고인에 대한 양형 사유도 참작해야 한다는 점을 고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피해자 유가족은 감형을 이해할 수 없고 음주운전 처벌이 더 강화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